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게임이 아닌 MBTI 테스트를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망령의 집 유령 MBTI 테스트입니다. 그냥 재미로 하는 거니까 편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집 앞에 빨간 글씨로 뭔가 적혀있다. 어떻게 할까? 읽어보고 집으로 들어간다. 됐고 바로 문을 열고 들어가 본다. 어... 이게 우리 집 앞이 아니라 그냥 집 앞이지. 그냥 유령의 집 들어가는 거니까 이런 거는 읽어보고 들어가는 게 낫겠죠? 어, 그냥 무턱대고 들어간다기보다는 읽어보고 들어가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어두운 복도, 빛이 필요해. 핸드폰 조명을 켠다. 스위치를 눌러 형광등 조명을 킨다. 사실상 스위치를 찾으려면 핸드폰 조명을 켜서 확인을 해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나는 요거 핸드폰 조명으로 해볼게요. 불을 켜니 갑자기 울음소리가 들린다. 귀를 기울이며 소리가 나는 곳으로 향한다. 듣고 싶지 않다. 귀를 막고 달린다. <laughs> 사실상 들어가서 울음소리가 들리는 거면은 확인을 하러 가지 않을까? 영상을 방해하고 싶다고요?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귀를 막고 달리는 거면 아예 나가는 거잖아. 그럼 끝나는 거 아니야? 저는 한번 왼쪽으로 해볼게요. 가다 보니 화면이 지지직거리는 티비를 발견. 어떻게 할 것인가? 티비를 손으로 퍽퍽 때려본다. 리모컨 버튼을 눌러본다. 리모컨을 발견을 했다는 뜻인데 이건? 그러면은 리모컨으로 티비를 끄지 않을까? 티비가 켜졌다. 큰 숫자가 화면에 나타났다. 그 숫자는 칠, 사. 음... 전 사 번으로 해볼게요. 사 번이 더 재밌을 것 같아. 다른 곳으로 가려다가 정체 모를 물컹한 것이 발에 밟혔다. 뭐지? 확인해본다. 모르는 게 나을 것 같다. 확인하지 않는다. 아니지. 물컹한 것을 밟았으면 확인을 해야지. 저는 확인을 해본다에 선택을 할게요. 문이 살짝 열린 틈새로 빛이 보인다. 적막한 가운데 나의 발소리만 들릴 뿐. 당신은 어떻게 할 건가? 누군가 있으면 어떡하지? 먼저 노크를 해본다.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들어가서 둘러본다. 이거는 솔직히 노크를 해본다기보다는 들어가서 둘러보겠죠? 살짝 문틈 사이로 지켜보고서. 저는 이쪽으로 해볼게요. 방에 들어가니 거울이 있다. 거울을 바라보는데 아무것도 비치지 않는다. 내 얼굴조차도. 뭐지? 이상한 거울이군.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 어, 이상한 거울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을까? 어, 이쪽으로 해볼게요. 눈앞에 갑자기 뭔가가 휙 지나갔다. 당신의 반응은?
소리를 내지르며 펄쩍 뛴다. 찍소리 내지 못하고 얼어붙는다. 사실 공포게임을 하면은 이렇게 소리를 지르겠지만 이게 한순간에 앞에서 지나가면은 얼어붙을 것 같은데, 아마 소리도 안 내고서 이제 속으로는 놀라는데 이제 겉으로는 그냥 가만히 있는 느낌이라서 오른쪽으로 할게요. 방에서 나와 부엌으로 가 쓸만한 것을 찾아서 집는다. 유령을 단번에 빨아들이는 청소기. 내 몸을 완벽히 숨길 수 있는 투명 망토. 어? 약간 유령과 싸우느냐 아니면 도망간다 아닌가? 어, 근데 이 청소기보단 난 이 투명 망토가 더 탐나는데? 요, 요걸로 할게요. 갑자기 문자가 왔다. 읽어보니 어서 여길 탈출해야 할 것 같다. 어떤 문자일까? 당신이 들어온 지 이십사 분 사십사 초가 지났습니다. 남은 시간은. 부탁이야. 제발 여기서 나가. 넌 여기 있으면 안 돼. 탈출을 해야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면은 사실상 오른쪽이 더 낫겠죠? 왼쪽은 그냥 시간만 나타내니까 약간 오른쪽이 더 긴박할 것 같아. 이게 마지막인가요? 이걸로 해볼게요. 빨리 이곳에서 나가자. 어떤 문을 열까? 새로 페인트 칠을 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듯 흔적 없이 깨끗한 문. 오랫동안 교체하지 않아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는 낡은 문. 왜 애시당초 이상한 집을 들어갔는데 이, 이런 문은 사람의 손이 닿다는 건데? 어, 여기 뭔가 더 꺼림칙한데? 유령의 집 문이라면은 이 오른쪽이 훨씬 더 낫겠죠? 낡은 문으로 해서 나가자. 어, <laughs> 야, 이런 것도 나와? 이거 뭐야? 야, 무서워. 이거 뭐야? 정말 이 집 밖으로 나가시겠습니까? 나가겠어. 안 나가겠어. 이거 뭐야? 어, <laughs> 어, 이게 더 무서운데? 이거 왜? 어, 여기만 이렇게 하얀색으로 해놔가지고. 아, 아니야. 이거 나, 나, 아, 나 나갈래. 어, 뭐야? 축하합니다. 당신은 자유로운 유령이 되었습니다. 당신의 이름은? 어, 뭐야? 죽어서도 완벽을 추구하는 당신은 넘버원 야망 유령. <laughs> 이게 뭐야? 아, 근데 귀여워. <laughs> 오, 한번 읽어볼까? 뚜렷한 목표와 계획을 가지고 활동하는 효율왕 유령이에요. 그리스 로마 신화였다면 완벽도는 계획의 신이었을 것만 같은, 시간 낭비하는 걸 싫어해서 계획을 아주 꼼꼼히 세워요. 규칙과 위계질서를 지키는 건 당연해요. 나에게 껌이죠. 어떤 인간과 마주할 건지, 어떻게 놀라게 할 건지, 동선이 알맞는지, <laughs> 놀랄 확률이 얼마나 되는지를 생각하다가 다른 유령 맞닥뜨립니다. 급 허당끼 라고 오늘 지각한 <laughs> 사람이 말했다. <laughs> 감정에 잘 휘둘리지 않고 무신경한 편이지만 하나에 꽂히면 순애보 같은 모습을 보여주기도 해요. 다만 절대 티를 내지 않죠. 어, 요, 다만 절대 티를 내지 않고만 틀리고 요거는 맞는 것 같긴 한데.
생전 내 모습과 다르다고요? 유령의 집에 머무는 동안 영혼의 성격이 변했을지도 몰라요. 재미로 하는 거죠, 재미로. 음. 당신과 영혼의 단짝, 마이웨이 유령. 사후 세계에서는 마주치지 말자. 당신과 케미 제로 유령은 연예인 유령. 오, 야, 이거 재밌다.